안녕하세요 여러분, 쭈장타입니다. 이번 출조는 남해로 무늬오징어 낚시를 다녀왔는데요. 드디어 인생 첫 무늬오징어를 잡고 왔습니다. 이번에 무늬오징어 낚시를 하면서 느낀 점은 몸이 피곤해야 무늬를 볼 수 있다는 점인데요. 탐험을 하듯이 갯바위를 다니다 보니 무늬를 볼 수 있었습니다. 무늬오징어 낚시 입문하시는 분들이 첫 번째로 필요한 게 체력이라 생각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laughs> 그럼 그 윗길로 더 갔다는 얘긴데? 아, 여기도 홈통 참 이쁜데 안 나오네요. 내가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자반나님 보고 계시는가 모르겠네. 오늘은 한 해지고 기름은 한 10시? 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히트. 히트, 히트. 오, 나이스. 자, 무늬. 오호, 여러분들. 나이스, 나이스. 야, 인생 무늬 올라옵니다. 감자. 감자, 감자. 어쩌자자자자자자. 어이구, 어이구, 먹물. 자. 아, 그런 손맛 봐서 진짜 다행이네요, 여러분들. 아, 감자. 감자, 감자. 보이시죠? 네. 드디어 잡았습니다. <laughs> 감자 살려가려고. 아이, 감사합니다. 지금 감자 살려가려고 망도 다 챙겨왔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촉수 하나 딱 걸렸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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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놔야지. 이거 놔, 낚시하지. 응? 야, 이건 놔. 그만 방구 끼고. 아, 드디어, 씨.
드디어 한 마리 했네요. 드디어. 애기 한 마리. 와, 입질 계속 없었는데 지금 붉은 체리? 지금 붉은 체리로 하니까 지금 바로 지금 입질이 왔거든요. 다시 열심히 던져볼게요. 옛날 건데, 옛날에 사다가 사놓고 거시기 한 얘긴데. 아유, 내 형님이 들어와야 되는데. 오징어 먹으러 빨리 오시라고. 네? <laughs> 내 형님 오징어 먹으러 빨리 오시라고 해야 되는데. 자, 애기라도 좀 많이만 나와라, 얘들아. 해가 싹, 이게 햇빛이 있을 때는 전혀 반응이 없었거든요. 지금 그늘이 싹 지면서 지금 입질이 들어왔어요. 고구마, 이제 고구마만 나오면 된다. 얘들아, 요즘에 고구마 나온다는데 나도 고구마 하나 줘. 오, 왔어, 왔어. 와, 쭉까지 갔는데 빠졌어. 이런 경우도 있군요. 와, 지금 피딩 걸린 것 같아요, 왠지. 쭉 당겼는데 못 먹었어요, 지금. 나이스. 아, 오늘 꽝 안 쳐서 진짜 천만 다행이네요. 아, 지돌님 만원 감사드립니다. 아, 어제도, 엊그제도 후원해 주셨는데. 아, 감사드려요. 이게 무늬는 보셨죠? 있는 데에서 흔들어야 나옵니다. <laughs> 없는 데에서 백날 흔들어봐야 소용이 없어요. 야, 쭉 가져가네, 그냥. 아이, 감사합니다.
이게 빠른 액션에 좋은 건지 느린 액션에 좋은 건지. 네, 어서오세요. 느린 액션이 좋은 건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제가 초보라서. 어? 히트! 자, 이건 좀 돼요? 드랙 나가? 아까보단 좀 무게가 있어요. 조금. 오케이, 나이스. 2연타. 아, 사이즈, 아이고. 거기서 거기는데, 거기서 거기. 자, 아싸. 두 마리. 여러분은, 무늬 두 마리. 아싸. 아싸. 자, 두 마리. 아이고. 내형님 빨리 들어와야 되는데. 이게 얼마만에 여행가, 이게. 대인조님 요새 낚시 어디, 뭐 잡으러 다니세요, 요즘에? 예전에 갈치 낚시 많이 다니시는 것 같던데. 아이고, 토노님 어서오세요. 아이, 문어. 아이, 문어는, 에이, 이제 많이 잡았으니까 이제. 네, 무늬 열심히 잡아야죠. 토노님, 무늬 두 마리. 아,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laughs> 아까 따라온 자리가 거기에요. 네. 내가 잡은 자리는 여기.
두 마리 이후에 큰 기대를 하며 추날물 시간에 열심히 집중을 해보았는데요. 아쉽게도 단 한 번의 입질을 받지 못했습니다.
와, 모기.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마이크 떼야 돼, 잠깐만. 아, 심해 선생님.
아, 한 방에. 아, 뭐 하시는 거죠, 지금? <laughs> 예? 뭐 하시는 거예요? 몇 방을 찌르는 거예요, 지금?
세 방. 세 방이 다 했잖아.
지금 한번 해볼게요. 왜 내가 들고 여기를 찍어요, 여기? 여기?
딱 보면
다리.
머리, 다리를.
다음날 아침 피딩을 위해서 초날물만 보고 철수를 했는데요. 자반나님이 갯바위 한 군데만 더 가보자고, 그래도 멀리서 왔는데 고구마는 잡아야지 하시면서 장비를 최간소화 로드만 들고 내려갔는데 집어등 앞에 놀고 있는 작은 무늬들은 보였는데 아쉽게도 입질을 받지 못했습니다. 다음날 아침입니다. 새벽에 자려고 하면 모기가, 또 자려고 하면 개미가 절 깨우면서 잠을 설치고 갯바위로 내려갔습니다. 제 다리는 조금씩 몸과 분리되는 느낌. 그래도 비몽사몽 운 좋게 무늬가 올라옵니다.
<laughs> 아마 많이 들어와서 그래요. 쇠가비가 와서 알도 많이 깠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올해 봄에 동가비 말고 쇠가비를 꽤 잡았으니까, 작은 거를. 이제 정착을 할 것 같은데, 서해 쪽에. 어? 어, 잠깐만. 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오! Nice! Nice, nice. 오케이. 얼굴 봅니다. 네. 자, 무늬 한 마리 와요, 지금. 히트. 사이즈가 지금 갸프랑 다 위에 있는데. 와, 촉수 하나 걸려가지고 이거 큰일 났네. 잠시만요. 그렇지만, 감자니께, 어제 거 약간 비슷한데. 으이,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야, 먹물 안 쏘냐? 먹물 안 쏴? 아하, 오늘도 한 마리. 여러분들, 드디어 온 보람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여자짜짜짜짜짜. 무늬, 무늬, 무늬.
무늬, 무늬, 무늬. 이제, 얘 무늬 꾼 다 됐네, 이제.
무늬가 올라오면서 좀 더 기대를 갖고 낚시를 했는데요. 포인트를 조금씩 이동하면 버퍼의 발열, 날씨가 너무 더워서 힘들었는데 제일 힘든 거는 제가 숨막혀 죽을 것 같아서 도저히 낚시를 진행할 수 없어 아침 피딩 너무 아쉽지만 한 마리만 보고 철수하였습니다.
자, 무늬 한 마리 잡은 거 보여드리고, 어? 얘 뒤졌나? 야, 왜 죽었냐? 물에도 담가놨는데? 죽어버렸네. 빨리 아이스박스에 넣을게요. 얘도 지금 쪄 죽나봐요, 지금. 얘가 쪄 죽을 것 같은데 얘는 오죽하겠어요, 지금.